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는 그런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고 습관을 따라서 자주 산에 올라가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자들을 함께 데리고 가셨는데 베드로와 요한을 데리고 함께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고 싶으셨던 예수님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랫동안 기도를 하셨지만은 제자들은 기도하다가 그만 졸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졸다가 깨었는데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 모습이 변화하시는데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형용할 수 없는 놀라운 그런 광채가, 영광의 광채가 예수님의 몸과 옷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엄청나게 놀랐습니다마는 사실 이것은 예수님에게는 그리 놀랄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본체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신 분이시지만 이 땅에 계신 동안 말하자면 인간의 몸으로 그 광채를 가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가리고 계시다가 이 시간에 그 영광의 광채를 이제 나타내신 것인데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럽던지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옷에서 광채가 나며 사람이 빨래를 해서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과 몸과 옷에서 광채가 뿜어져 나오는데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흉내낼 수 없을 만큼의 광채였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그 영광의 광채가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광채를 제자들이 보면서 또 한 가지 놀라운 인물들을 보았는데 바로 엘리야와 모세를 보았습니다. 엘리야는 어떤 인물입니까? 선지자이자 주님의 능력을 이 땅에 나타냈던 그런 놀라운 선지자였고, 또 모세는 출애굽을 하여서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까지 이끌었던 인물, 그리고 광야를 이끌면서 그리고 율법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던 율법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놀라운 인물, 전설과 같은 인물을 보았는데 전설의 선지자, 전설의 율법 전수자, 그런 인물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밝은 영광의 광채, 그리고 전설적인 인물 두 사람, 이것을 보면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은 입을 다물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광경을 우리가 보고 있다. 이 놀라운 세 사람이 서로 대화를 하다가 이제 모세와 엘리야가 때가 돼서 이제 떠날, 이제 사라질 준비를 하는데 그 장면을 놓치고 싶지 않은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3절 말씀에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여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를 보고 있고 전설적인 인물 두 사람을 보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고 여기를 떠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냥 여기서 텐트, 초막 짓고 같이 삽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너무나 여기가 좋았고 영광스러운 이곳에 계속 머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베드로가 자기도 알지 못하는 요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이라도 하듯이 구름이 갑자기 나타나면서 두 사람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엘리야와 모세가 사라지고 예수님만 남게 되는데 구름 속에서 음성이 하나 들리게 됩니다. 함께 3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나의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따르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구름 가운데 음성이 들리고 이제 예수님 말씀 따라가라, 예수님 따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곧 이어서 가신 곳이 어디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가 본문 읽진 않았지만 그 다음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제는 산에서 내려가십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예수님이 하신 행동은 기도를 마치시고 산에 내려가서 산 밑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신 사건입니다. 그 산 밑에 있는 사람들의 사건 가운데 무슨 사건이 있냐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문제가 있는 곳으로 예수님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산에 머물러 있지 말고 예수님 따라가라. 그런데 예수님 따라갔더니 그 현장에는 문제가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삶의 현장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배나 기도회를 드릴 때 너무나 큰 은혜를 받고 너무나 기쁨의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 예배를 마친 후에는 삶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루는 예배를 드리다가 예배가 너무 은혜가 되고 찬양도 너무 좋고 그래서 너무나 은혜스러워가지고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이 예배가 너무 은혜스럽고 너무나 좋습니다. 이 예배도 이렇게 좋은데 이 예배를 더 기쁜 하나님의 천국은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차라리 그냥 지금 천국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을 제가 감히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이 땅에 머무르게 해주셨는데 저는 어떻게 해석했냐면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진혁아, 까불지 말고 돌아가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삶의 자리로 돌아가라. 까불지 말고. 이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이 산이 너무 좋으니까 이 영광 가운데 계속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돌아가라. 산 밑으로 내려가라. 산 밑에 뭐가 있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있고요. 사람들의 원망의 소리가 있고요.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로 가서 도움의 손길을 베푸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계속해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사역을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계속 머물 수가 없습니다. 예배가 아무리 은혜스럽다 할지라도, 기도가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우리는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삶의 자리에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학생에게는 학업이 있고요. 그리고 직장인들에게는 일터가 있고 주부에게는 또 가정을 돌보아야 하는 그런 삶의 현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피할 수가 없고 이것을 반드시 우리가 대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돌아갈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나 혼자 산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만났던 예수님, 예배 가운데 만났던 그 예수님께서 친히 나의 삶의 현장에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의 현장에서 도움의 손길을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너무나 골치 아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잠시 잊었던 그 문제가 나를 다시 골치 아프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눈물 짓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만큼 문제를 아시고 나보다 더 문제를 더 알고 계시고 어떻게 풀어야 할지를 아시는 예수님께서 친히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베푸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영광 가운데 있지 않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저 여러분도 삶의 현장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은 때로는 힘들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시고 친히 함께 하시는 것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만나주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삶의 자리로 내려가 은혜 가운데 삶의 자리를 헤쳐나가시는 그런 은혜가 저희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한 가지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로 돌아갈 때 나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